BMW 하면 떠오르는 kidney grille이 기존보다 얇아지면서 좌우로 더 퍼졌습니다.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위한 각종 센서와 카메라를 품는 기능적 역할까지 합니다. 측면으로 눈을 돌리면 roofline이 낮아졌습니다. 이건 단순히 스타일만을 위한 게 아닙니다. 공기 저항을 줄이고 고속주행 안정성을 높이는 데도 기여를 하고 있죠. BMW 팬들이 사랑하는 C필러의 독특한 꺾임, 이른바 호프마이스터 kink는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전통은 지키되 시대에 맞춰 세련되게 다듬어낸 셈입니다. 뒷모습도 변화가 큰데요. 특히 고성능 M 퍼포먼스 모델에는 네 개의 배기구 쿼드 머플러가 달립니다. 단순히 보기 좋으라고 달아놓은 게 아니라 실제로 엔진 성능에 맞춰 설계된 배기 시스템이죠. 리어 디퓨저도 더욱 공격적인 형태로 바뀌면서 스포티함을 극대화합니다. 그리고 실내입니다. 비엠더블유는 최근 노이어 클라세라고 불리는 새로운 디자인 철학을 발표했습니다. 이 언어가 삼 시리즈에도 일부 반영됩니다. 운전석 전면에는 Panoramic iDrive라는 새로운 디지털 인터페이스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기존의 계기반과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따로 놀던 방식에서 벗어나서 이제 하나의 큰 디스플레이로 통합되면서도 운전자가 필요한 정보에 직관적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증강현실 기반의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예상됩니다.